안녕하세요. 매일 10분만 주식 매매하는 10분 트레이더입니다. 오늘 매매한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오늘은 좀 아쉬웠는데 제가 어제 뽑은 관심 종목 중에 LS일렉트릭이 좋은 구간에서 시작했는데 제가 그걸 놓쳤어요. 그거를 못 보고 대원강업에 꽂혀가지고 대원강업 낮은 관점에서 시가 베팅을 진입을 했습니다. 호가 형성되는 모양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매수 걸어놓고 기다리는 모습이고 여기서 못 가지고 바로 쭉 빠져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빠르게 끊어내고 마무리를 했고, 확실히 가는 놈들이 지금 또 가는 시장이었어요. 그래서 대형주들이 쭉쭉 잘 가주는 형태에서 대형주들 안에서 놀았어야 되는 날이지 않나 싶습니다. 기준봉 매매할 종목을 찾다가 포스코홀딩스가 기준봉을 또 강하게 잘 만들어주는 느낌이었는데 단가가 높다 보니 제가 분할을 많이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아래쪽에 걸어놓고 체결이 되면은 매매를 하려고 했어요. 근데 계속해서 조정은 안 나올 것 같은 모습으로 계속 상승이 나와서 결국은 포기를 하고 일봉상 괜찮은 위치에서 기준봉을 세워준 나노 신소재로 진입을 결정을 했습니다. 다른 큰 종목들에 비해서 호가창의 거래가 활발한 느낌은 좀 안 들었는데 이 종목도 분할을 많이는 못 들어갔어요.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는 흐름에 일부 물량을 조금 더 실었고 조정이 나오면 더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직 두 번째 봉이 완성되려면 시간이 많이 남아서 따라붙지를 못하고 물량을 못 실었는데 여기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어요. 여기서 상승이 쭉 나오는 모습에 더 이상 물량 실는 것은 포기를 하고 지켜봤습니다. 물량이 두 주밖에 안 돼서 분할로 매도하기는 좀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한 번에 매도를 하려고 했어요. 적당한 선에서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원강업 시가베팅 들어갔는데 못 가주는 흐름에 끊고 나왔고 나노신소재 기준봉으로 일부 물량만 들어가서 수익 내고 마무리했습니다. 대원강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봐도 좀 아쉬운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시장 상황에 전혀 맞지 않는 종목에서 놀았던 것 같고, 오늘 더 아쉬운 거는 LS일렉트릭이 좋은 구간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걸 놓쳤어요. 왜냐면 장 초반에 LS일렉트릭이 완전히 높은 거의 10% 이상 떤 상태여서 아, 오늘은 안 되겠다 해서 그냥 아예 쳐다를 안 봤거든요. 근데 장 시작 전에 가격이 조금 내려오면서 좋은 구간에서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부분을 놓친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매했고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